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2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1절에서 3절까지 하겠습니다. 예후의 제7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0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아멘. 예후는 하나님께서 아합 가문의 죄악을 징벌하기 위해 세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다음 곧바로 아합의 아들 요람은 물론 그 형제 70을 다 죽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도 사마리아에서 바알을 위한 거대한 축제를 열겠다 선포하여 바알 숭배자들을 다 초대한 후에 군사를 보내서 그들 역시 한 사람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한 후 몰살했습니다. 그렇게 예후는 바알 숭배로 점점 무너져가던 북왕국 이스라엘을 바로 세우는 역할에 충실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도 결국 단과 베델에 세운 금송아지를 제거하지는 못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아달랴의 숙청에서 간신히 살아남은 요아스가 왕위에 오르고 가문의 선조 다윗왕의 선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삶을 살았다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그도 결국은 예후와 마찬가지로 지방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던 백성들의 삶까지는 바꾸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는 비단 예후나 요아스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품었고 이스라엘과 유다를 무너뜨린 우상숭배와 맞서 싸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모두가 우상숭배의 모습과 습관을 완전히 제거하지 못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백성들 사이에 우상을 섬기는 일이 아주 깊숙이 뿌리를 내렸기 때문입니다. 이는 백성들이 왕의 개혁을 거부하며 하나님 섬기기보다 바알을 섬기는 일에 더욱 열심을 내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백성들조차 자신들이 우상을 섬기는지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은 여전히 우상을 섬기는 일에 관련이 됐던 것입니다. 죄의 핵심적인 기능은 우리 마음과 생각 속에 뿌리를 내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직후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시자 그는 수풀 속에 몸을 숨깁니다. 하나님께서 왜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고 몸을 숨겼느냐 물으시자 그들은 스스로 벗었음을 깨닫고 부끄러워 그러했다고 대답합니다. 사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이후에 그들의 주변에서 바뀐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들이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벌거벗게 된 것이 아니라 그들은 처음부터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바뀐 것이 있다면 지금까지 자신들이 살아왔던 삶의 모습과 환경을 바라보는 그들의 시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전까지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던 벌거벗은 모습이 이제는 그들 스스로에게 부끄러움과 죄책감을 가져다 준 것입니다. 이런 변화로 인해 이제 인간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는 눈도 달라졌습니다. 죄를 범하기 전 아담과 하와는 서로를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는 진정한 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서로의 잘못과 부족함을 각자에게 떠넘기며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러한 사이가 되고 만 것입니다. 이런 변화는 바로 우리 마음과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에 나온 결과인 것입니다. 죄는 우리의 모습이나 환경을 바꾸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바꿈으로써 우리를 영원한 절망과 죽음으로 몰아넣는 것입니다. 성경은 죄가 마치 사냥감을 노리는 맹수와 같다고 묘사합니다. 굶주린 사자가 먹잇감을 노리며 몸을 잔뜩 움츠리고 모습을 감추고는 때를 기다린 것과 같이 이 죄는 우리의 주위를 맴돌면서 우리 마음과 생각 속에 틈이 생기기만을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이 약해지고 소망이 사라지면 죄는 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에게 달려듭니다. 그리고는 달콤한 말로 속삭이며 우리가 죄와 손을 잡기만 하면 영원한 평안과 안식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며 유혹합니다. 하지만 결과는 진짜 우리 운명이 변화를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마음과 생각만이 죄와 사망의 권세의 지배를 받으며 똑같은 상황에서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절망하여 소망이 아닌 슬픔과 낙심만을 선택하는 어리석은 생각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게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야이로를 향해서 너의 딸이 죽은 것이 아니라 잠을 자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왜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야이로의 딸이 이미 죽었다는 것을 모르셨기 때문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야이로를 향해서 이 고통과 절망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오직 믿음과 소망뿐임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야이로는 지금 자신의 마음과 생각 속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절망과 맞서야 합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그의 딸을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면 죄악이 주는 공포와 두려움을 몰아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야이로는 이미 숨을 거둔 딸의 모습을 바라보면서도 지금은 죽음의 권세로 인해 자신이 망하게 되었다는 절망을 선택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시라면 어떤 고통과 환난 속에서도 자신은 물론 자신의 가정까지 구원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은 딸이 죽은 것이 아니라 잠을 자고 있다는 생각을 통해서라도 절망을 몰아내고 슬픔과 맞서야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이 곧 믿음이며 이 믿음만 있다면 우리 모두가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만약 이스라엘과 유다의 백성들이 이와 같이 죄악의 본질은 눈에 보이는 환경이나 모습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자신들의 마음과 생각 속에 뿌리내리고 있는 것임을 알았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눈에 보이는 원수들을 죽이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자신의 생각과 마음속에 자리잡고 있는 우상숭배의 찌꺼기들을 뿌리 뽑기 위해 노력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왕은 물론이요 백성들조차 이러한 변화에 실패하고 만 것입니다. 그들이 눈앞에 놓인 환경에 집착한 까닭입니다. 우리의 생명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힘은 바로 우리 마음과 생각에 있습니다. 이를 지켜냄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우리는 진정한 소망과 생명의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마음과 생각을 잃어버리면 아무리 좋은 환경 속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오늘을 살아갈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놓치고 마는 것입니다. 죄와 싸워 이기기 위해 또한 우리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오직 마음과 생각의 말씀을 반석에 굳건히 쓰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와 같은 마음을 지킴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된 생명의 능력을 풍성하게 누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닙니다. 영의 갑옷을 입고 성령의 검을 높이 들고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 싸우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통해 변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환경이 아니요 우리 마음과 또한 생각인 것을 깨달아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이 바뀜으로 우리의 말의 습관이 바뀌고 우리의 말의 습관이 바뀜으로 우리의 행동의 습관이 바뀌고 우리의 행동의 습관이 바뀜으로 우리 운명이 바뀌는 놀라운 기적을 반드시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